안녕하세요. 오늘도 현실과 이상 속에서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는 하이바나입니다. 갑자기 그림이 나와야 하는데 사람이 나와서 당황하셨죠? 하이바나의 새로운 컨텐츠가 추가되어서 설명도 드릴 겸 그동안 영상을 못 올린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우선 그동안 영상을 못 올렸던 이유는 제가 결혼을 하게 되면서 너무 정신이 없었습니다. 결혼에 그리 크게 로망이 있는 타입이 아니라서 내세울 만한 이벤트 하나 없이 소소하게 준비했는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할 것이 많더라고요. 일주일에 영상 하나 올릴 힘도 없이 매주 쓰러져 자다 보니 어느덧 시간이 이만큼 흘러있네요. 이제 밀리지 않고 꾸준히 하나하나 올려보겠습니다. 새로운 길인 유부의 삶을 시작하는 동시에 올해는 꼭 진정한 유튜버로 자리를 잡겠다라는 신념하에 신혼집의 작업실도 맘에 쏙 들게 꾸며놓았고 카메라도 하나 장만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쓸모있게 하려면 정말 열심히 해야겠죠? 벌써부터 하고 싶은 것들이 마구마구 떠올라 신이 나네요. 우선 이 영상이 올라가고 있는 하이바나 채널은 보통 제가 도전하고 있는 n잡 활동기에 대해 그림으로 그리고 이야기를 나누는 채널인데요. 그러한 컨셉은 변함없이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하지만 하나의 컨텐츠를 더 추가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것은 바로 Study with me입니다. 제가 이것저것 많이 하긴 하지만 퇴근 후에 n잡들을 시행하기보다는 짜잘짜잘하게 공부를 훨씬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다 문득 나처럼 퇴근 후에 공부를 하고 계실 다른 분들과 스터디 시간을 공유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분명 많이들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대단히 많은 시간을 공부하는 건 아니고요. 주문이 많지는 않지만 스마트 스토어 발주 확인, 인스타 활동 등등 제가 벌려놓은 일들을 다 수습하고 난 후에 남는 시간에 독서나 하고 싶은 공부를 하는 편이에요. 한 30분, 40분? 만약 약속이 있다면 패스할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최대한 남는 시간에는 무언가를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라 저처럼 퇴근 후 일상에 열정을 찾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함께 스터디 시간을 공유하고 싶어요. 딱히 저는 공시생, 수험생분들과 같이 공부 영역이 한정되어 있는 편은 아니에요. 그냥 그날 제가 꽂히는 것을 하는 편이라 한 책도 끝까지 안 읽고 조금 조금씩 시간 나는 대로 읽어서 한 책을 되게 오래 보는 편이에요. 다 못 읽고 방치할 때도 있어요. 그래도 계속 무언가를 공부하고 있기는 합니다. 여러분들은 퇴근 후에 어떤 공부들을 하고 계시나요? 너무너무 궁금하네요.
앞으로 꾸준히 올릴 예정인 Study with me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별거 없이 공부만 하는 영상만 찍을 예정이지만 그 잔잔하고 꾸준한 영상이 퇴근 후 막연히 죽어버릴 수도 있었던 귀한 시간에 조금이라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채널을 2개 더 오픈할 예정입니다. 유튜브나 모든 SNS 채널에 제일 중요한 것이 채널의 정체성인데요. 이것저것 올리고 싶은 것은 많은데 채널 성격에 맞는 주제들만 올리고자 하니 너무 한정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내가 제일 올리고 싶어하는 주제들이 뭘까라는 생각 끝에 크게 3가지 주제를 압축시켰어요. 나머지 2개의 채널은 완전히 오픈 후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유튜브 프로필 로고들을 다 통일해서 만약 유튜브 어디에선가 마주치게 된다면 아마 이거 하이바나의 다른 채널이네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세 개를 지르긴 하는데 잘 운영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도전하는 하루 보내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